네, 생활불교. 에, 매주 금요일 실시간에는 어, 점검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또 예, 점검하고 대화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불교를 크게 크게 이제 좀 나누어 본다면, 불교를 크게 나누어 본다면, 에, 이제 크게 나누어 본다면은 이제 그 지혜불교, 예, 그러니까 교리 중심의 불교가 있고, 에, 참선 중심의 불교가 있고, 기도, 예, 기도 중심의, 예, 기도 중심의 불교가 있고, 이렇게 세 가지로 또 나눌 수가 있고요. 아, 전래되어 온 것으로 보면은, 예, 남방 불교가 있고 북방 불교가 있고, 한 장르로서 티베트 불교가 있을 수가 있어요. 예. 그런데 비율은, 예, 비율은 그러니까 어, 남방 불교든 티베트 불교든 북방 불교든 이 지혜, 교리 중심의 지혜 불교, 예, 또 참선 중심의 선불교, 참선불교, 명상불교, 예, 호흡, 뭐 명상 수행불교, 그 다음에 기도불교, 예, 종교적 신앙적 기도불교, 이렇게 해서 비율은 예, 예, 신앙적 기도불교가 어, 훨씬 많아요. 전 세계적으로 예, 분포를 보면은 거의 뭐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대충 추정해 보면 한 거의 팔십 퍼센트, 예, 팔십 퍼센트 정도의 비율이 신앙적 기도불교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예, 나머지 이제 이십 퍼센트, 한 삼십 퍼센트? 예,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내에 예, 교리 중심의 불교와 참선 중심의 불교, 요 두 개, 두 가지가 이제 흘러오고 있죠. 근데 이제 저는 예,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내용이 적어져 있는 교리 중에서, 에, 교리 중에서 에, 가장 좀 핵심이 되는 가르침, 무엇의 핵심이 되느냐? 일단 내 생활, 내 삶을 어, 바꿀 수 있는 가르침, 예, 내 삶의 변화가 되게 해줄 수 있는, 현실적으로 변화되게 해줄 수 있는 가르침, 예, 그걸 이제 기본 중심으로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소위 말하는 깨달음을 얻어서 해탈 자유를 이제 성취하는 그 가르침의 교리적 내용, 이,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한 실천적 수행, 예, 수행, 그리고 아주 비중을 이제 적게 잡고 있는 부분은 이제 신앙적 기도불교, 그렇게 잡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율이 거꾸로 돼 있죠. 예, 교리 중심의 지혜불교, 그리고 예, 참선 통찰 수행, 예, 명상 수행을 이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잡고 한 십 퍼센트를 이제 내가 부족한 거, 열심히 노력해도 잘 안 되는 부분을 신앙적 기도불교로서 부처님이나 불보살님께 의지하는 부분, 그렇게 비중을 잡고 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에, 서양 뭐 남방불교든 북방불교든 소승불교든 대승불교든 티벳불교든 또는 서양불교든 에, 유럽불교든 미국불교든 일본불교든 아무튼 그 전 세계의 불교의 이제 학자나 연구하는 학자들이나 또 스님들이나 공통적으로 인정하는 가르침, 예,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서 공통적으로 예, 인정하는 가르침을 이제 중에서 내 삶에 현실적으로 내 삶을 바꿀 수 있는 그 가르침의 지혜, 또 실천적 음, 내용, 그걸 하고 예, 깨달음을 성취해서 해탈자유를 성취할 수 있는 그 두 가지의 내용을 예, 집중을 해서 예, 점검하면서 실천해 갈 수 있도록 예, 그거를 이제 추려서 예, 이렇게 요약을 했어요. 그거를 이제 점검을 해보는 겁니다. 예, 물론 예, 경전에 나와 있는 내용을 예, 각색을 하거나 어, 내 나름대로 막 추가를 하거나 그런 건 없어요. 예, 그냥 경전에 나와 있는 내용을 이제 추스려서 그대로 지금 내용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거를 점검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한번 봅시다. 예, 내가 했던 행동, 내가 했던 말, 내가 했던 생각들을 원인으로 내 인생이 만들어지는 업, 카르마의 인과응보, 인과연기 현상 법칙을 바탕으로 해서 누구라도 실천한 만큼 현재의 삶부터 자유로워지고 행복해지며 깨달음의 문에 들어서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점검합니다.
첫째, 살생하지 않고 자비실천 생활을 하고 있는가? 둘째, 사소한 것이라도 도둑질하지 않고 나누고 베푸는 보시하는 생활을 하고 있는가? 세 번째, 사음하지 않고 올바른 애정생활을 하고 있는가? 네 번째, 거짓말을 하지 않고 진실만을 말하는 생활을 하는가? 다섯 번째, 악한 말을 하지 않고 상냥하고 이익되는 말을 하는가? 여섯 번째, 이간질하지 않고 화합하는 말을 하는 생활을 하는가? 일곱 번째, 꾸민 말을 하지 않고 진실되는 말을 하는 생활을 하는가? 여덟 번째, 집착과 욕심을 버리고 만족과 바른 노력을 하는 생활을 하는가? 아홉 번째, 원망이나 화를 내지 않고 평안하게 하는 생활을 하는가? 열 번째, 업의 인과 연기법, 사성제를 아는 바른 견해를 가진 생활을 하는가? 열한 번째, 업의 인과 응보, 인과 연기의 바른 이해와 통찰로 고유한 실상이 없고 고유한 괴로움도 없고 고유한 나의 실체도 없는 연기적 현상의 나, 연기적 현상의 괴로움, 연기적 무아의 이치를 확실히 이해하여 알고 생활하고 있는가? 열두 번째, 사성제에 대한 이해로 괴로움과 행복의 진실을 확실히 이해하여 알고 생활하고 있는가? 불법승 삼보와 계율에 대한 의심이 완전히 사라진 생활을 하고 있는가? 십선업과 팔정도 실천 수행 속에 완전히 들어간 사람이 되어 생활하고 있는가? 열다섯 번째, 감각적 쾌락의 갈애와 성냄과 증오, 분노, 적대감이 점차 적어지는 사람이 되어 생활하고 있는가? 세속적인 욕심이 없어지는 사람이 되어 생활하고 있는가? 질투가 없어진 사람이 되어 생활하고 있는가? 격렬하고 굵은 집착이 없어진 사람이 되어 생활하고 있는가? 형식적인 계율이나 의례의식의 집착이 완전히 사라진 사람이 되어 생활하고 있는가? 고정불변하는 자아 또는 지나 참나가 있다고 착각하지 않고 연기적 현상에서 실체가 없다는 것을 확실히 안 사람이 되어 생활하고 있는가? 악한 생각이 일어나지 않게 하며 일어난 악한 생각은 버리며 선한 생각을 일으키며 일어난 선한 생각은 더욱 일어나게 하며 아직 생기지 않는 선은 생기도록 노력하고 적극적인 의욕으로 관찰하고 심사숙고하고 사유하는 선정을 닦아 자유자재한 힘을 성취하려 노력하며 항상 바른 진리의 깨달음의 방향을 잃지 않는 사람이 되어 생활하고 있는가. 물러남이 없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확실한 이해와 경험과 마음이 되어 있는가. 이의 내용을 누구라도 스스로 실천한 만큼 현재의 삶이 자유로워지고 행복해지며 깨달음의 문에 들어선 상태가 성취된다고 합니다.
네, 참고 자료는 성문사가 중에 수다원 애류자에 속한 내용이 좀 참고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가지의 관찰경, 십선업도경, 벽돌짐경, 손톱경, 바다경, 사마나만티카 경 외 불교 경전의 종합적인 내용을 에, 핵심, 내용의 핵심을 참고하여서 괴로움을 소멸하고 자유와 행복의 문을 들어서는 부처님의 가르침의 실천을 점검해 봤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에, 이 불교, 석가모니 부처님으로부터 시작된 불교, 에, 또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으로부터 시작된 이 불교가 어, 이천오백 년 또는 이천육백 년경부터 흘러오면서 수많은 나라와 역사를, 정치적 문제, 문화적 문제 이런 것들을 접해오면서 에, 엄청나게 많은 변화가 있었고 여러 종류의 불교가 만들어졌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불교를 선택하느냐는 여러분의 선택의 자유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선택해서 가고 있는 그 불교가 어떤 불교인지는 확실하게 알고 가는 게 좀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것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이야 라고 주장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그 외의 불교가 만들어져 있으니까 한 번 정도는 불교의 역사, 불교 경전의 역사, 불교 사상의 역사, 불교의 어떤 그 어떤 흐름, 그런 거를 좀 아시고, 에, 자기가 믿고 있는 불교가 어떤 불교인지는 좀 알고 선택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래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